남구가 설 연휴 기간 긴급 상황과 민원 등에 대처하기 위해 종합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남구는 이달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종합 상황실을 설치하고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와 교통, 생활 폐기물 업무 등의 전담 인력을 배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주민들이 연휴 기간에도 민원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도록 무인 민원 발급기도 관내 곳곳에서 운영됩니다. 일월 중으로 자동차세 일 년치를 한꺼번에 납부하면 육 점 사 퍼센트가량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세 연납은 자동차세를 일괄 납부할 때 납부 시기에 따라 세금 일부를 공제해주는 제도로 일월 중 납부를 원하는 주민은 오는 삼십일일까지 남구청 육 층 세무이과를 방문하거나 전화 또는 위택스 홈페이지를 통해 납부하면 됩니다. 한편 자동차세 연납 공제율은 지방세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해를 거듭할수록 할인 혜택이 매년 감소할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관내 미취업 청년들의 지역사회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 추진하는 광주 청년 일드림 하이 사업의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만 삼십구 세 이하 광주 거주 미취업 청년 이십 명을 모집해 일자리 제공과 역량 강화 교육, 삼 년 차에 인센티브 일천만 원의 혜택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참여를 원할 경우 이달 삼십일일까지 이메일로 지원 신청해야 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주 청년정책 플랫폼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구 백운광장 미디어월 미디어 아트 공모전이 시작됐습니다. 남구청 주민행복 담당관은 이번 공모전에서 남구를 상징 홍보하는 일 분 삼십 초 내외의 영상작품을 미디어 아트 전문가, 전공자 등을 대상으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전에는 최우수 작품 일천만 원 등 총 상금 이천이백만 원이 걸려 있으며 접수는 오는 사월 십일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일월 이십일 한주브리핑 오유경이었습니다.